근데 여러분, 분사구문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 상당히 간단하거든요. 여러분, 부사절과 주절. 이 부사절이라고 하는 것은요, 주절에 종같이 속해져 있다라고 해서 종속절이라고도 얘기해. 한마디로 날려버려도 되는 절이라는 것이죠. 이걸 가지고 우리는 분사구문을 만들 겁니다. 그럼 여러분, 분사구문 어떻게 만드냐? 일단 접속, 첫 번째, 이 접속사라고 하는 거 check it out. 제끼세요. <laughs> 제끼시면 돼요. Check it out. 제껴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여기 있는 주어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주어랑 똑같다라고 한다면요, 그냥 여기 뒤에 나오는 주어로 보시면 될 거 아닙니까? 이것도 그냥 check it out. 제끼시면 되겠습니다. 생략해 주시고요. 아, 다르면 살려둬야지. <laughs> 다르면 살려둬야 되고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보통 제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것이 동사에 아이엔지나 이디를 붙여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만들어주는 게 분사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동사 이제 요거 가지고 분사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.